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상주 오일장 장날이어서 장에 갔더니 이렇게, 음, 이렇게 낙지를 파네요. 낙지를 팔길래 낙지를 사와 봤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낚싯줄이 있네요. 음, 우리 낙지덮밥 어, 나가서 사 먹기만 했는데 오늘은 집에서 한번 낙지덮밥 간편하게 한번 만들어 보게요. 와, 이게 우와, 새우도 잡아먹었나? 새우도 들어있네요. 음, 어쨌든 새우 골라내고 이게 이렇게 우와, 얘가 새우를 잡아먹는지 새우가 중간중간 있네요. 음, 새우 낙지를 손질을 해야겠죠. 음, 일단 물에 한번 헹겨줍니다. 이렇게 헹겨주고 음, 낙지에 음, 내장을 빼내야 되겠죠. 음, 머리 부분을 이렇게 홀딱 뒤집어서 내장을 떼어냅니다. 내장을 이렇게 떼어내고요. 그리고 여기 눈을 떼어내야지 여기에서 시커먼 이렇게 시커먼 물이 나오잖아요. 요거를 가위, 가위로 음, 요거가 시커먼 물이 먹물 같은 게 나오는 거더라고요. 여기에 소금, 소금을 한 점 넣고 밀가루, 아무 밀가루나 밀가루를 한 주먹 넣어주고요. 빠락빠락 주물러 준다 그러죠. 빠락빠락 주물러 주고 뻘에 묻은 어, 낙지 이 발, 이거 뭐라 그러죠? 여기에 있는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훑어줍니다.
낙지는 이렇게 딱딱 먹을 수 있도록 썰어서 놓고요. 팽이버섯 하나 썰어주고요. 잘게. 양파, 양파 하나 썰어줬고요. 피망도 이렇게 음, 잘잘하게 썰어줍니다. 당근, 당근도 올리브유나 식용유 두고요. 마늘 한 스푼 넣어줍니다. 여기 마늘 기름을 만들어줍니다. 마늘이 말갛게 익으면 음, 양파, 양파 넣어주고요. 당근이랑 다른 버섯을 뺀 야채 넣어줍니다. 여기에 팽이버섯, 낙지, 낙지 넣고 고춧가루. 여기에 양념 만들어 놓은 고춧가루가 없으면 그냥 일반 고춧가루 넣고 음, 소금으로 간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는 고춧가루에 약간의 간이 돼 있기에 맛소금 살살이요. 불 끄고 참기름.
참기름 휙 두르고 깨소금 솔솔. 와, 따뜻한 밥에 얹어서 비벼 먹으면 낙지덮밥 완성입니다. 음, 맛있는 냄새 솔솔입니다. 건강한 잡곡밥을 하여서 여기에 얹어서 비벼 먹어 보겠습니다. 여기요. 음, 이렇게. 음, 맛나 보이지요? 맛나 보입니다. 밥하고 비벼서요. 음, 요 낙지, 낙지가 한 입 들어가게요. 음, 맛있어. 음, 조금 서툴어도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낙지도 많이 들고, 와, 최고, 최고. 음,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낙지덮밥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